예레미야 사십 장 사 절에서 육 절.
보라, 내가 오늘 네 손의 사슬을 풀어 너를 해방하노니 만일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선히 여기거든 오라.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네 앞에 있나니 네가 선히 여기는 대로 가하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예레미야가 아직 돌이키기 전에 그가 다시 이르되 너는 바벨론 왕이 유다 성읍들의 총독으로 세우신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라다에게로 돌아가서 그와 함께 백성 중에 거하거나 너의 가하게 여기는 곳으로 가거나 할지니라 하고 그 시위대장이 그에게 양식과 선물을 주어 보내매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라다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중에서 그와 함께 거하니라.
자, 예레미야가 이제 자유의 몸이 됐습니다. 풀어줬어요. 그 느부사라단인가 그 사람이. 그런데 바벨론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가. 그리고 어디로 갔어요? 자기 동족에게로 돌아갔습니다. 그 느부사라단이라는 사람이 자기를 따라오면 아주 후한 대접을 해주겠다고, 장래를 보장해주겠다고 약속하는데도 안 따라가고, 예, 결국 자기 동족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렇죠? 자, 그렇게 놓고 삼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한번 보세요.
갈대아인의 군대가 바로의 군대를 두려워하여 예루살렘에서 떠나매 예레미야가 베냐민 땅에서 백성 중 분깃을 받으려고 예루살렘을 떠나 그리로 가려 하여 베냐민 문에 이른즉 하나냐의 손자요 셀레먀의 아들인 이리야라 이름하는 문지기의 두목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붙잡아 가로되 네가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는도다. 예레미야가 가로되 망령되다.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지 아니하노라. 이리야가 듣지 아니하고 예레미야를 잡아 방백들에게로 끌어가매 방백들이 노하여 예레미야를 때려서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 집으로 옥을 삼았음이더라.
자, 예레미야가 기회만 되면 바벨론에게 항복할 거라고, 그쪽 사람 될 거라고 사람들이 의심을 했어요. 그리고 조금만 이상한 행동을 보이면 때리고 가두고. 그 예레미야 그렇게 아니라고 하는데도 난 절대 그렇게 항복할 사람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안 믿고 그렇게 때리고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오늘 보니까 그게 아니라는 게 증명이 됐습니다. 그렇죠? 예, 가라고 해도 안 갔으니까. 그 뒤로는 아무도 예레미야 그런 말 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때까지는 계속해서 의심하고 너 기회만 되면 바벨론으로 갈 사람이지, 너 항복하려고 그러는 거지, 그쪽 편에 들어가지고 너 첩자 노릇 하는 거지 하고 그렇게 막 때리고 하던 사람들이 결국은 나라가 바뀌어서 나, 그 바벨론이 이제 그 자유를 줬는데도 안 갔거든. 난 굳이 우리 민족과 함께 있겠다고. 그런 걸 보고 나니까 전혀 아니라는 게 증명이 되니까 아무도 예레미야 그 다음부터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아니라는 게 증명이 됐으니까요. 그래서 누가 뭐라고 그래도 한때뿐일 뿐이지 그게. 결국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진실이 뭐였는가 하는 것을 밝혀지게 하셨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살다가 뭔가 오해를 받게 되면 우리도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주님만 바라보면 돼요. 그러면 언젠가 무엇이 진실이었는가 하는 것을 밝혀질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공공연하게 다 할 수 있도록 그것도. 그래서 예레미야가 그게 아니었다는 거, 전혀 그 사람은 바벨론 편을 들어서 얘기한 게 아니었다는 거, 그쪽 가서 살 사람도 아니었다는 거, 이거를 다 밝혀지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누구든지 다 알고, 아, 예레미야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네. 그 사람이 한 말은 하나님 말씀을 전한 것뿐이지 그 사람이 무슨 사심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네 하는 걸 다 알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무슨 오해를 하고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뭐 굳이 사람 붙들고 그렇게 시시비비 가리고 할 게 아니고 주님만 바라보면 됩니다. 그럼 모든 것은 주님께서 알아서 하세요. 그 다음에요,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한번 읽어보세요.
들에 있는 군대 장관들이 군대 장관들과 그들의 사람들이 바벨론 왕이 아히감의 아들 그랴다를 이 땅 총독으로 세우고 남녀와 유아와 바벨론으로 옮기지 아니한 빈민을 그에게 위임
잠깐 그 얘기 중에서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 밝혀주시는데 이 예레미야 편에서 필요한 거는 뭐냐면 중심을 가지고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그렇게 좋은 환경이 되고 그쪽으로 가자고 유혹하고 따라만 오면 좋은 뭐 자리를 마련해 주겠다 그러면 중심이 분명치 않았다면 따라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환경은 하나님께 바꿔주실 수 있고 증명시킬 수 있는데, 있는데 그 중심은 자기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중심이 자기가 가지고 있지 않으면 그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자기 중심만 가지고 있으면 그러면 그 중심이 뭐였는가를 밝히는 것은 하나님이 밝혀준다는 거예요. 근데 밝힐 기회는 줬는데 가만히 보니까 따라가는 게 낫겠다, 여기 있는 것보다 하고 그 중심이 바뀌어가지고 따라간다면 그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회를 만들어주시는 건 하시되 그러나 그 중심은 자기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얘기를 보세요.
들에 있는 군대 장관들과 그들의 사람들이 바벨론 왕이 아히감의 아들 그랴다를 이 땅 총독으로 세우고 남녀와 유아와 바벨론으로 옮기지 아니한 빈민을 그에게 위임하였다 함을 듣고 그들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두 아들 요하난과 요나단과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느도바 사람 에베의 아들들과 마아가 사람의 아들 여사냐와 그들의 사람들이 미스바로 가서 그랴다에게 이르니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랴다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여 가로되 너희는 갈대아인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거하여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나는 미스바에 거하여 우리에게로 오는 갈대아인을 섬기리니 너희는 포도주와 여름 실과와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축하고 너희의 얻은 성읍들에 거하라 하니라.
모압과 암몬 자손 중과 에돔과 모든 지방에 있는 유다인도 바벨론 왕이 유다 바벨론 왕이 유다의 사람을 남겨둔 것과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그들의 위에 세웠다 함을 듣고 그 모든 유다인이 쫓겨났던 각처에서 돌아와 유다 땅 미스바 그랴다에게 이르러 포도주와 여름 실과를 심히 많이 모으니라.
여기 바벨론이 유다에서 떠나면서 누굴 앉혀놨냐면요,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라는 사람을 총독으로 앉혀놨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다랴. 그럼 한, 그 많은 사람 중에서 하필 그가 총독으로 왜 선택이 됐느냐? 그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럼 그렇게 중요하고 핵심이 있는 직위를 왕이나 마찬가지인데 왜 그 사람에게 허락했느냐는 거예요. 그걸 보려면 그 사람 아버지가 이제 아히감이라는 사람인데 아히감 아들이니까 그 아히감이라는 사람이 어떤 인물인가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 이십사 절.
사반의 아들 아히감이 예레미야를 보호하여 예레미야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예. 아히감은 하나님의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숨이 매우 위태로울 때 그 편에 서서 죽지 않게 구명해줬던 사람입니다. 이 아히감이. 그걸 하나님 기억하시는 거예요. 네가 내 종을 죽지 않게 그렇게 구명운동했냐? 어려울 때. 내 종을 네가 그렇게 살려줬어? 내 종편에 서준 거야? 그거를 그 아들테에 갚아주는 거야. 아들대에. 아히감의 아들이 지금 그다랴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에 대해 일어났던 일을 그 아들 대에 이렇게 하나님 갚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총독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 앞에 뭔가 잘한 게 있으면 물론 당대도 잘해 주셔요. 근데 그 당대에 끝나는 게 아니라 일신전속적인 게 아니라 후대까지 그렇게 갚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시편 삼십칠 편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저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구워주니 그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부모에 대해서 한 것은 자녀에 대해서 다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얘기들이 성경에 꽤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 대표적인 예가 이제 그 오베데돔 얘기잖아요. 예. 그 오베데돔만큼 또 복을 받은 사람 드물어. 예. 역대상 이십육 장에 보면 그 하나님께 쓰임 받은 숫자가 전부 아흔세 명이 나와요, 거기요. 근데 그 중에 절대 다수인 육십이 명이 전부 오베데손, 오베데돔의 자손이에요. 삼분의 이가. 그러니까 웬만한 자리는 오베데돔의 자녀들이 아주 싹 쓸어갔다고 보면 되는 거죠. 그 자손들이 그렇게 잘 되기도 쉽지 않거든요. 우리 생수은혜 서울교회 자손들이 다 그렇게 잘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오베데돔의 자녀들이 하나같이 큰 용사, 능력자, 그 직무에서 뛰어난 실력자, 그런 사람들이 나왔거든요. 그 오베데돔이 뭘 했는데 그랬습니까? 그 법궤가 갈 데가 없을 때 그때 받았잖아요, 그 사람이. 뭐 자의반 타의반이긴 합니다만. 의외로 단순한 걸 했는데도 이렇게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거예요. 삼 개월 있었던가 거기? 예. 근데 그렇게 예기치 않은 사건 때문에 법궤가 머물 곳이 마땅치 않을 때 그 오베데돔이 자기 집에 이제 받은 거예요, 그걸요. 근데 그렇게 큰 복이 온 겁니다. 나중에 그 삼분의 이가 그 사람 자손이더라고. 이걸 우리 삶에 좀 적용을 하면 교회가 또는 협회가 또는 어떤 하나님의 일이 좀 어려울 때 조금만 헌신하고 힘을 좀 보태면 그 자손만들이 복이 오는 겁니다. 삼 개월 심었는데 그래, 삼 개월. 오베데돔의 자녀들처럼 큰 용사나 능력자나 그리고 자기의 직무 분야에서 인정받고 승진하는 사람이 나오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사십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들에 있던 군대 장관들이 미스바 그랴다에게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암몬 자손의 왕 바알리스가 네 생명을 취하려 하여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낸 줄 네가 아느냐 하되 아히감의 아들 그랴다가 믿지 아니한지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미스바에서 그랴다에게 비밀히 말하여 가로되 청하노니 나로 가서 사람이 모르게 느단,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죽이게 하라. 어찌하여 그로 내 생명을 취케 하여 내게 모인 모든 유다인으로, 유다인으로 흩어지며 유다의 남은 자로 멸망을 당케 하랴. 그러나 아히감의 아들 그랴다가 가레아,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행치 말 것이니라. 너의 이스마엘에 대한 말은 진정이 아니니라 하니라.
여기 보면요, 가레아들 요하난, 그리고 이제 거기 이제 그 군대 장관들이 지금 이제 망한 나라에 이제 패, 패잔병이라고 표현하면 뭐, 뭐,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이거. 하여튼 그 나라는 망했는데 군인들이 이제 남아 있는 거예요. 예. 그 사람들이 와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다리한테 와가지고 암몬 자손의 왕 바알리스라는 사람이 당신을 죽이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죽이려고 자객을 보내는데 누굴 보냈냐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을 보냈다. 그리고 귀띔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기다리지 말고 시간 가기 전에 우리들이 가서 오히려 그 사람을 죽이겠다고 나오는 거예요. 그냥 놔두면 그 사람이 와가지고 당신을 죽이려고 지금 그 자객으로 이제 왔으니까 아무도 모르게 우리가 가서 그 사람을 죽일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참 이게 유감스럽게도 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그 말을 어떻게 했어요? 믿지를 않는 거야. 받아들이질 않는 거야. 그리고 다음 장에 보게 되면 결국 그다랴라는 사람이 그, 그 자객한테 칼에 찔려 죽습니다. 뭐 이렇게 민병이 완전 밥을 먹다가 그냥 불시 일어나가지고 칼로 찔리는 바람에 칼에 찔려 죽었어요. 암살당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총독이 죽다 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그 백성들이 이경 다 뿔뿔이 다 흩어졌어요. 그래서 이 그다랴라는 인물은 아까 누구 아들이라고 그랬어요? 아히감의 아들이라고 그랬죠. 아버지 공이 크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이 갚아주셨는데 문제는 뭐가 문제냐면 당사자인 그다랴라는 사람이 사람은 참 좋은데 사람 그 의심하지 말어. 사람 그 의심하면 되겠어. 해가지고 인심은 좋은데 사람은 좋은데 이 시세 판단이 굉장히 어려워, 이 사람이. 시세 판단이 어둡다니까. 그리고 더군다나 도움을 주려고 하는데 지금 상대방이. 그렇죠? 그 도움을 받을 줄 모르는 거예요, 이 사람이. 사랑도 받을 때 완성된다 그랬죠. 도움도 받아야 완성이 되는 거예요. 주려고는 하는데 이 사람이 받을 줄 몰라. 그래서 자기한테 아무 혜택이 안 오는 거예요. 찾아까지 와가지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저 사람들이 지금 저렇게 당신을 죽이려고 자객을 파견됐다. 미리 손을 쓰지 않으면 당신이 죽을 테니까 우리한테 가서 조치를 할 수 있도록 좀 허락해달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아이, 잘못 들은 거야 그거. 그럴 리가 있나. 그리고 지금 일이 벌어진 것도 아닌데 그 사람 미리 가서 그게 손을 쓴단 말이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기 한 사람이 잘못되면 딸린 식구가 어떻게 된다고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 그다리한테 딸린 식구가 많죠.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딸려 있잖아요 지금. 총독이니까. 그걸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마음은 좋은데 이 사람이 시세 판단이 참 어두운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아달랴란, 아, 이 그달랴라는 사람이 아히감의 아들이기 때문에 가문의 신앙적 배경도 좋고 또 인물 됨됨이도 참 좋은 사람이에요. 근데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 어떤 말씀이 들릴 때 그것이 하나님 말씀인가 아니면 사람의 말인가 그걸 부, 구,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이. 한마디로 영분별이 잘 안 되는 거죠. 사역자로서는 어때요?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있는 거예요. 이 사역자는요, 그 사람 성격이 어떠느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사람 마음은 좋은 사람이에요. 아이가 이 그달이라는 사람은. 근데 그보다 중요한 게 뭡니까? 영분별이 돼야 돼, 영분별이. 영분별이 안 되니까 사람은 좋은데 결정적인 순간에 이 사람이 일을 그르쳐버리는 거예요. 그 사람 죽게 되니까 다 흩어져 버렸잖아요. 그 민족이 그 사람을 중심으로 뭉쳐야 되는 건데. 부모로부터 좋은 걸 물려받았는데 이 사람이 그 아버지로부터 당사자는 당사자대로 또 겸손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 아버지가 한 일에도 갚아주신 건 맞는데 받는 사람이 잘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누군가가 이제 뭐 좋은 일을 했다든가 좋은 걸 심어서 하나님 우리 인생에 갚아줄 수 있는데, 그건 이제 갚아주는 건 그분 책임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어요. 근데 문제는 받는 사람이 잘해야 돼, 받는 사람. 매사에 주님을 의뢰하고 그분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또 늘 안테나를 세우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아, 이게 지금 이 말씀이 하나님부터 온 것인가 아니면 사람이 나한테 하는 말인가, 이걸 구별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걸 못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래서 오늘 이 그달이라는 사람이 결국에 이제 요 다음 장에 보면 그냥 무참하게 죽었어요. 그 사람 한 사람 죽는 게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백성 전체가 그냥 흔들려가지고, 예, 애굽으로 다 가고 뭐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예, 그 그달처럼 마음 좋냐 안 좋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영분별이 잘 돼야 돼요. 영분별이. 그래서 뭐 병을 고치는 은사라든가 방언의 은사라든가 뭐 예언의 은사라든가 뭐 귀신 쫓아내는 축사 다 좋습니다. 뭐 그런 거 뭐 있어도 나쁠 게 뭐 있겠어요. 근데 그런 게 없다고 해서 큰 문제가 또 되는 것도 아니에요. 신앙생활 망가지는 것도 아니고. 근데 영분별이 안 되면 그러면 오늘 그달에처럼 대단히 심각한 사태가 벌어집니다. 아무리 결정적으로 좋은 걸 알려줘도 듣질 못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깨닫질 못하는 거예요. 분별이 안 되니까. 좋은 거냐 어떤 게 좋은 거냐 그런 거냐를 선별을 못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어떤 말이 하나님의 음성인 줄 잘 듣고 살필 줄 알아야 되는 거거든. 그래서 무슨 말이 들리게 되면, 어떤 것이 내게 들려오게 되면 꼭 기도해 봐야 됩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냐 아니면 사람이 듣기 좋으라고 하는 얘기냐 하는 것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야 되거든요. 그게 제대로 되려면 자기 집착을 내려놓고 욕심도 내려놓고 겸손해야 됩니다. 그래야 제대로 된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아모스 삼 장 칠 절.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알려준다는 거죠. 알려주세요. 알려주는데 뭐가 문제입니까, 그럼? 듣는 사람이 들을 귀가 있어야 되고 분별해야 되죠. 반드시 알려주셔요. 어떤 식으로 알려주시든 간에. 설교선상에서 말씀을 하시든 길에 갔다가 어떤 얘기를 하나 들으면서 그 분, 말씀하시든 몸 상태를 통해서 알려주시든 누군가의 교제를 통해서 알려주시든 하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문제는 그 사람이 캐치를 못하는 거예요, 그거를. 그게 문제인 거예요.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 당하지 않고 그런 시험이 오게 되면 피할 길을 주시는데 이 사람이 그것을 구별을 못하는 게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먼저 알려도 주시고 피할 길도 주시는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을 때, 피할 길을 주셨을 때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분풍으로 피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놓치게 되면 이렇게 낭패가 벌어지는 거예요. 그 요시야 왕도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읽어보겠습니다. 역대하 삼십오 장 이십 절 이십삼 절이 결정적인 순간에 참 중요해요. 이게 보면. 일평생을 그렇게 잘 살았는데 이 사람이 결정적인 순간에 영분별이 안 되니까 또 문제가 달라지는 거예요. 역대하 삼십오 장 이십 절 이십삼 절. 이 영분별이라는 건요, 한 번 되어졌다 그래서 계속 보장되는 게 아니에요. 여태까지 어제까지 잘하던 사람도 오늘도 잘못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영분별은 늘 받아서 현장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늘 마음을 비우고 안테나를 늘 하늘에 대고 있어야 됩니다. 역대하 삼십오 장 이십 절 이십삼 절.
이 모든 일 후 곧 요시야가 전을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애굽 왕 느고가 유브라데 강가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온 고로 요시야가 나가서 방비하였더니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자를 보내어 가로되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뇨? 내가 오늘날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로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를 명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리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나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변장하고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에 활 쏘는 자가 요시야 왕을 쏜지라. 왕이 그 신복에게 이르되 내가 중상하였으니 나를 도와 나가게 하라.
예, 그래서 요시야 왕은 평생 동안 하나님을 섬기고 성전을 중수하고 청소하고 성공적으로 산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결정적인 순간에 이 사람도 영분별이 안 되는 거지. 다 좋은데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그 느고의 말을 이 사람이 사람 말인가 여부와 구별을 못하는 거예요. 결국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죽었어요. 예. 영분별의 문제는 어떤 문제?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예. 방언의 은사, 은사 없다고 죽고 삽니까? 그렇진 않아요. 예언의 은사가 없다고 죽고 살진 않아요. 근데 이 영분별 은사는 죽고 사는 문제가 생겨요. 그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거죠. 영분별이 안 되다 보니까 천국 지옥도 구별을 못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의 말이 진실인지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옥 가는 거 아니에요. 그 영분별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다른 건 다 없어도 영분별은 돼야 돼. 그럼 그 사람 최소한 죽거나 지옥 가진 않아요. 뭐 좀 어떻게 뭐 다른 은사가 없으면 답답하게 살지는 모르지만 그것 때문에 죽고 살지는 않습니다. 그래 영분별은 없으면 죽고 사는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참 영분별을 참 못해 사람들이. 그래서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어느 게 진실인지 어느 게 거짓인지 이걸 구별을 못하는 거예요. 다 사람들이 그걸 못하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구별이 안 되다 보니까 그게 죽는 길인지 지옥으로 가는 길인지 이건 구별을 못해. 자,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한번 읽어보세요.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칠월의 왕족 엘리사마의 손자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십인을 거느리고 와서 그달리야를 쳐서 죽이고 또 저와 함께 미스바에 있는 유다 사람과 갈대아 사람을 죽인지라. 대소 백성과 군대 장관들이 다 일어나서 애굽으로 갔으니 이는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자, 총독 그달랴가 죽었습니다. 이제 뒤에 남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영분별이 안 되게 또 마찬가지야, 이 사람들. 그래서 그 총독이 죽었으면 지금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가야죠. 그 예레미야가 하나님께로 가자고 그랬잖아. 애굽으로 가지 말자고. 굳이 애굽으로 가는 거야. 세상으로 나가는 거죠. 똑같아, 이 사람들도. 애굽에 가서 얼마나 잘 먹고 잘 살았는지 모르겠는데 하나님 백성들이 당연히 어려우면 하나님께로 가야 되거든. 근데 애굽으로 가는 거야, 이 사람들이. 희망이 없죠. 중요한 것은 그렇게 결정적인 순간에 영이 분별될 수 있으면 그러면 잘못된 길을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영분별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다른 은사는 뭐 있으면 좋고 없어도 살 수 있지만 이 영분별만큼 반드시 돼야 됩니다. 죽고 사는 문제가 달렸어요. 영분별이 돼야 정확한 해석의 은혜도 옵니다. 진실도 빨리 알아들을 수 있어요. 영분별이 되는 사람은 진실도 빨리 알아듣습니다. 예레미야 사십 장 십삼 절 십육 절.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들에 있던 군대 장관들이 미스바 그랴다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암몬 자손의 왕 바알리스가 네 생명을 취하려 하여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낸 줄 네가 아느냐 하되 아히감의 아들 그랴다가 믿지 아니한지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미스바에서 그랴다에게 비밀히 말하여 가로되 청하노니 나로 가서 사람이 모르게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죽이게 하라. 어찌하여 그로 네 생명을 취케 하여 네게 모인 모든 유다인으로 흩어지며 유다의 남은 자로 멸망을 당케 하랴. 그러나 아히감의 아들 그랴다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 이르되 네가 이 일을 행치 말 것이니라. 너의 이스마엘에 대한 말은 진정이 아니니라 하니라.
예. 그래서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도움을 주려고 했는데 그 도움을 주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못지않게 중요한 게 뭡니까? 도움을 받는 사람의 자세라. 뭐가 되려면 도와주는 것도 중요해요. 중요합니다만 그러나 그에 못지않게 그 도움을 제대로 받을 줄 알아야 돼요. 그게 중요합니다.
그 사람을 만날 때도요, 도움을 내가 주면 제대로 받을 사람인가, 그걸 보는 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내가 도움을 주면 이 사람이 도움을 제대로 받을 것인가. 지난번에 얘기했죠. 그죠? 남녀간에도 배우자를 만날 때도 중요하다고. 그러니까 내가 도와주는 입장인데 내가 도움을 주면 저 사람이 받을 사람인가 도움을. 그거 꼭 중요하다는 거예요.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사람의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셨잖아요. 돕는 이제 배필이잖아요. 돕는 배필이 됐으면은 그러면 상대방에게 돕는 것을 받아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도움을 주면 받을 사람인가를 봐야 된다니까. 그래서 그것이 제대로 되어지면 자기 사명대로 되어지는 거 행복하죠. 근데 그게 안 되어지면 자기 사명이 영 안 되는 거야. 그래서 행복하지 않다는 겁니다. 나는 어떻게든 도움을 주려고 그러는데 그게 안 먹히면 도움을 주려는 여자도 불행, 또 남자도 불행합니다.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다랴처럼 오늘 막무가내 안 들으면 불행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 원리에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시려고 아무리 애를 쓰셔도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피 흘려서 우리 구원을 주시려고 선물을 주시려고 해도 상대가 안 받아들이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받아들일 때 내 거 되는 거예요. 받아들여야 내 구원이 내 거 되는 겁니다. 어제 얘기했잖아요. 결심해야 결과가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성경에 붙여져서 이렇게 결과물을 내라고 얘기해도 망설이고 몇 사람이 아직도 결정을 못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는 구원을 사람들에게 선물로 주셨잖아요. 이미 내놨습니다. 이미 주어졌어요. 근데 아무리 좋은 게 주어졌어도 받아야 되거든. 받아야 내 것 되죠. 안 받고 거절하면 내게는 효력이 없습니다. 사랑은 받을 때 완성된다 그랬어요. 받아야 내 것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박수 올려드려요. 받아야 내 것 됩니다. 사랑은 받을 때 완성돼요.